메르세데스 벤츠를 생산하는 독일의 자동차 그룹 다임러가 이천이십오 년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발표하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오직 전기차만 출시하겠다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간 업계의 느림보로 알려졌던 메르세데스 벤츠가 합류를 공식 선언한 전기차 시장, 과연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다임러는 지난 이십이일 온라인으로 진행된 미래차 전략을 통해 오십사조 원을 투자해 전기차 배터리를 직접 생산하겠다 선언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더 나아가 이천삼십 년부터는 새 차로 전기차만 출시한다 계획을 알렸는데요. 먼저 유럽의 배터리 공장 네 곳을 먼저 신설하고 추후 공장 후보지로 미국과 중국을 검토 중이며 전문적인 배터리 제조사와 합작해 신설할 예정으로 이 합작사를 기반으로 승용 전기차, 고성능 전용, 승용 미니밴과 상용차 플랫폼을 이천이십오 년에 발표하고 충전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에너지 기업 쉘과 함께 유럽과 중국, 북미에만 삼만 개 이상의 전기차 충전소를 추가하고자 합니다. 또한 생산 거점을 늘려 내년부터는 여덟 개 전기차 모델을 세 개 대륙 일곱 개 공장에서 생산하고 배터리 재활용 공장도 독일 내 신설하고자 한다는데요. 그간 전기자동차 전환에 다소 뒤처졌다는 비판을 받고 자극을 얻은 것으로 보이는 벤츠. 과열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 새로운 신흥 강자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추후 행보를 기대해 보겠습니다.